팔월 팔일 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히브리서 육 장 삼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.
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. 아멘.
오늘 말씀도 정말 중요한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. 무엇이냐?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각오하고 다짐하죠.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듣고 배우겠습니다. 생각하겠습니다. 내 믿음에 적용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. 의의 열매를 맺어보겠습니다. 많은 각오와 다짐을 합니다. 그리고 내가 교회에서 이런 역할 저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 봉사하기도 하고 사명을 직분을 잘 감당하겠습니다. 그렇게 각오와 다짐을 합니다. 그런데 이런 모든 계획들, 또 뜻을 세우고 각오하고 다짐을 한 것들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귀담아 들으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이 허락하시면입니다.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죠. 내가 좋은 마음을 먹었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. 내가 좋은 생각을 하겠다고, 내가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고, 내가 하나님 뜻에 따라 사명을 감당하겠다고 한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는 사도행전을 보았었죠. 사도행전에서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? 바울은 그야말로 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해야지 라고 했는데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. 막았을 때 어떻게 막으셨겠습니까? 그냥 단순히 사도 바울이 막 하나님 내가 이제 아시아로 가겠습니다 라고 할 때 성령께서 아니다, 그러지 말고 마게도냐로 가라, 뭐 이렇게 하셨을까요? 아마 어떤 일들이 거기에 기록되지 않은 어떤 일들이 잘 되지 않는 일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우리는 사도행전을 강의할 때 살펴보았습니다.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어떨까요? 뭔가 계획하는데 갑자기 일이 틀어집니다. 싸움이 일어납니다. 뭔가 이게 뭐 자꾸 일이 틀어져서 정말 마음이 상합니다. 아, 왜 그러지? 왜 그러지? 그럴 수 있겠죠. 예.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다 라고 말합니다. 우리가 오늘 앞에서 계속 살펴보았던 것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내 믿음이 장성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믿음의 도, 사도신경에서 고백되어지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잘 배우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되 특별히 예수님의 지상명령에 순종할 것들을 한번 각오하고 다짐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이것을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되겠죠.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? 하나님 허락해 주옵소서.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기쁨으로 기꺼이 달려가겠습니다. 순종하겠습니다. 행하겠습니다. 하는 삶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.
우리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도, 또 우리 가정을 가꾸어 가는 것도, 우리의 인생의 비전과 꿈을 세우는 것도, 또 교회의 꿈을 세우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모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허락 없이 되어지는 것은 없습니다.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. 그리고 그것이 가능해졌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? 하나님이 허락하셨게 됐기 때문에 하나님 감사합니다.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. 할 수 있어야겠죠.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습니다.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을 믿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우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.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옵고 또 그 순종의 결과도 모든 것이 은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들로 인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하나님 영광 받으시면 우리에게도 기쁨과 평안으로 나타내 주시옵소서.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나의 삶의 전 영역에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허락하심을 구하며 순종하게 하옵소서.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사랑합니다.